감사합니다. 이제 또 12월의 첫째 날입니다. 2025년도 이제 마지막 달, 저희들이 잘 마지막을 마무리 잘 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의 2025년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도 언제 마지막이 될지 저희들은 알 수가 없습니다. 항상 저희들 준비하게 하시고 예수님 오실 날이 언제 올지 모르나 저희들 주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힘과 용기와 능력과 지혜를 허락하셔서 오늘 하루하루를 잘 살아드릴 수 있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 12월 첫째 날을 주님 앞에 먼저 주님 앞에 예배로 시작합니다. 우리의 삶이 온전한 예배의 삶이 되게 하시고 주님 앞에 온전히 헌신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209장입니다. 이 세상 풍파 심하고 또 환난 질고 많으나 나 편히 쉬게 될 것은 주 예비하신 주의 전 그 향기로운 기름을 주 내게 부어 주셔서 내 기쁨 더해 주는 것 주 피로 사신 주의 전 주 믿는 형제 자매들 그 몸은 떠나 있으나 주 앞에 기도 드릴 것 다 함께 모일 주의 손, 내 손과 혀가 굳어도 내 몸에 피가 식어도 나 영영 잊지 못할 곳 은혜의 보좌 주의 전. 아멘. 그 밑에 210장 시온성과 같은 교회 210장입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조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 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헛된 세상 모든 영광 아침 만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1장입니다. 누가복음 1장 1절에서 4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1장 1절에서 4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운데서 일어난 일들에 대하여 차례대로 이야기를 엮어내려고 손을 댄 사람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것을 처음부터 말씀의 목격자요 전파자가 된 이들이 우리에게 전하여 준 대로 엮어냈습니다. 그런데 존귀하신 데오빌로님, 나도 모든 것을 시초부터 정확하게 조사하여 보았으므로 각하께 그것을 순서대로 써드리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이리하여 각하께서 이미 배우신 일들이 확실한 사실임을 아시게 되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 잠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글쎄요, 저보다 더 연배가 더 많지만은 이제 60대 중반에 들어보니까 참 많은 것을 듣게 되고 많은 것을 경험하게 되고 그런 게 되죠.
벌써 꽤 세월이 지났네요. 시카고에 제가 아는 분, 옛날에 다니던 같은 교회에 그 부인이 미장원을 하고 있었습니다. 미장원을 하고 있었는데 어떤 손님 부부가, 좀 연세가 드신 부부가 들어왔는데 그 부부들이 상당히 보니까 얼굴에 낭망되고 실망되고 뭔가 피로해 보이고 굉장히 지쳐 보이고 사는 것이 정말 절망 가운데 사는 사람같이 그렇게 보였습니다. 근데 이제 사연을 이제 들어봤죠. 이런저런 이야기 하다 들어보니까 자기 딸이 하나 있었는데 아주 고명딸, 아들도 없고 딸 하나만 딱 있었는데 그 딸이 동부에, 이 사람들이 뉴욕에 살고 있었습니다. 정말 딸이 너무나 잘 나가는, 어릴 때부터 너무나 똑똑하고 총명하고 공부도 잘해서 나중에 아이비리그 좋은 대학교 들어갔죠. 좋은 대학교를 들어가서 정말 공부도 우수한 성적으로 마치고 또 좋은 직장에 들어갔습니다. 너무나 좋은 직장에 들어갔는데 정말 여자인데도 그 회사의 부회장까지, 부사장까지 아마 그렇게 들었습니다. 부사장까지 들고 연봉도 100만 불이, 연봉이 100만 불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부모가 자랑스럽겠어요. 정말 어릴 때부터 금이야 옥이야 이렇게 귀하게 키워가지고 정말 해놨더니 걔가 막 너무나 잘 나가갖고 정말 부모로서 이제 더 이상 소원이 없을 정도로 잘 나간 거죠. 오직 딸 하나만 올인해서 모든 인생의 희망을 걸고 모든 것을 다 걸어갖고 정말 잘 키우는 보람이 있어서 아주 너무 흡족하게 그렇게 살았는데, 그런데 사고가 난 것입니다. 무슨 사고가 났을까요? 이 딸이 무역회사를 다녔는데 우리 바로 무역회사 쌍둥이 빌딩 최고층에 있다가 갑자기 비행기가 폭파하는 바람에 이거 완전 영화 같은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거기에 그냥 딸이 그냥 허무하게 그냥 죽었다는 것이요. 정말 온 마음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딸을 키웠고, 딸 키우면서 얼마나 재밌었을까요? 공부도 잘하고 똑똑하고 이쁘고 그러니까. 그리고 부사장까지 연봉이 100만 불이 넘었으니까 정말 더 이상 바랄 게 없었는 거죠. 그런데 그 희망이, 자신들이 온 인생을 다 걸어서 키우는 희망이 하루아침에 다 사라져버린 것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가슴 아프겠어요. 그 뉴욕에 사니까 자꾸 딸이 떠오르고 자꾸 가슴이 자꾸 먹먹해지는 거예요. 도저히 뉴욕에 못 살겠다. 그래갖고 보따리 싸자 이사가면서, 그래갖고 동부 쪽, 서부 쪽이죠. 캘리포니아 쪽으로 이사를 가면서 자동차를 타고 가면서 이제 시카고에 잠시 들렀다가 이제 쉬기도 하고 머리도 깎으면서 잠시 들러갖고 그 제 친구 부인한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 친구 부인이 정말 그렇게 공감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참 가슴 아프죠. 그 사람도 교회를 다녔는지 모르겠습니다. 교회를 다녔는지 모르겠지만은 대개 보면은 우리 미주 한인들이 대개 교회 뭐 외로워서 가고 또 심심해서 가고 뭐 친구 만나러 가고 그렇게 비즈니스 때문에 가고 그렇게 하죠. 정말 그들에게 필요한 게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저들에게 바라보았던 그 딸이 험하게 날 때 이제 가난하게 됐죠. 너무나 마음이 가난하게 되고 위로가 필요하게 되고 억울하게 되고, 그것을 위해서 바로 이 누가복음이 쓰여진 것입니다. 이 누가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이 사람은 의사입니다. 예, 의사 누가라고 되었고 또 사도 바울의 동역자가 되었고 이 사람은 과학자입니다. 옛날엔 그랬죠. 레오나르도 다빈치나 미켈란젤로 이 사람들은 예전에 보면 예술하는 사람들, 미술하는 사람들 보면 전부 과학적이고 과학자 겸 의사 겸 또 음악가 겸 아주 그런 걸 다 겸하고 있죠. 이 누가도 하나의 음악가가 아니었는가. 음악가라고 뭐 칭한 사람도 있는데 보면 뒤에 보면은 우리 1장 2장 뒤에 보면은 마리아의 찬가가 나옵니다. 다른 데는 나오지 않아요. 다른 복음서에 나오지 않는데 마리아의 찬가가 나오고 또 예수님 탄생을 알리면서 그 목자들에게 나타난 것이 천군 천사, 천사들과 함께 천군 천사 같이 찬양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고 그렇게 찬양하는 부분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누가가 아마 음악가가 아닌가, 또 굉장히 지적인 면이 나고, 그리고 이방인이죠. 유일한 이방인. 성경에 나오는 대부분 쓴 사람 보면은 대부분 유대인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참 이 아주 드물게 이방인인 이 누가가 이방인으로서 이 성경 속에 들어갔다는 게 그 참 영광이죠. 그런데 내용과 또 모든 면에서 보면은 굉장히 좋은 그런 것이 많이 있고, 또 내용 분량적인 면에서도 누가복음뿐만 아니라 오늘 첫 번째 이게 데오빌로라는 각하란 굉장히 좀 고위직에 있는 사람에게 쓴 것 같은데, 근데 그 사람에게 쓴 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도 다 이 말씀에 여기에 이것을 우리가 공감하고 이것을 뒤에 마지막으로 했습니까? 우리 이 확실한 사실, 자기가 다른 사람에게 곰곰이 듣고 자기가 직접 예수님을 체험한 건 아니지만은 자기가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을 두루 해갖고 그 사람들을 기록을, 이 사람은 역사학자죠. 예, 역사가. 또 다른 누가는 역사자. 역사가는 뭡니까? 사실을 있는 그대로 객관적인 입장에서 쓰는 것이고, 그 다음에 순서대로 쓰는 것이 역사이죠. 역사는 순서대로 흘러가기 때문에 역사 순서대로, 물론 이게 정확하게 역사대로 쓰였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은 이 역사가인 누가를 통해서 그가 한 분량만 해도 신약 성경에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확실하게 이 역사적인 그런 면에서 순서대로 그렇게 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 이 두 권만 해도 신약 전체의 4분의 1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굉장히 많은 분량이죠. 그러니까 24장으로서 마태복음 28장으로서 24장보다 더 많은 것 같지만은, 그러나 분량적인 그 내용적인 보면은 훨씬 더 이 사도 누가복음이 마태복음보다 더 분량이 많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양적인 면에서 많고 그 내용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충실하게 자기가 들은 바 그것을 다 그대로 적었기 때문에 버릴 것이 하나도 없는 것이죠. 그 누가복음은 또 다른 복음서에 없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15장에 우리 탕자의 비유라든가 달란트 비유라든가 또는 여러 가지 친구를 찾아갔을 때 그런 비유, 뭡니까, 빵을 얻으러 갔을 때 두드리라 찾고 두드리라, 그것도 물론 마태복음 7장에 있지만 내용적인 면에서 다른 것들이 많이 있었고, 그 다음에 19장에 가면은 삭개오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이 누가 쓴 거는 자기 이방인이라서 어떻게 이방인처럼 그렇게 뭔가 도움이 필요하고 뭔가 구원에 대한 뭔가 간절한 뭔가 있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마태복음에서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그랬지만은 누가복음에서는 그냥 일반 가난한 자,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우리가 물질적으로 가난하거나 뭔가 병이 들었거나 또는 친구에 대해서 뭔가 외로움과 그런 걸 느꼈다면 우리 이 사람을 가난한 자라고 하고 이 사람이 예수님을 만날 확률이 많죠. 왜? 뭔가 갈급하니까요. 뭔가 목마른 심령으로 뭔가 찾다 보면 예수님을 만날 확률이 많으니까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그러니까 가난한 자에 대한 복음이다. 그래서 누가복음은 가난한 자를 위한 복음이 아니다. 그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이 누가는 정말 우리에게 있어서 굉장히 또 신비로운 인물이죠. 우리 세상을 살다 보면 똑똑한 사람들은 이 이적이나 기적을 잘 믿지 않죠. 대개 우리 러시아의 과학자들 유물론을 믿는 공산주의에서는 우리가 달 밖에 달에 도착했죠. 달에서 내다본 지구 너무나 아름답고 신비로운데, 그런데 그 가가린이라는 러시아 우주 비행사는 말했습니다. 그곳에 가서 보니까 아무것도 뭐 보인 것도 없고 느껴진 게 없는 거죠. 그 아름다운 지구를 보면서도 뭔가 느끼는 게 없었죠. 거기 갔더니 가가린은 말했습니다. 거기 갔더니 거기에도 아무도 없었다. 하나님도 없고 뭐도 없고 아무것도 느끼는 것도 없고 보여지는 것도 아무것도 없다. 거기 갔으니까 하나님이 안 보이더라 라고 그렇게 했죠. 그러나 미국에서 아폴로 11호를 타고 간 그 우주인들은 말했습니다. 거기 갔더니 너무나 하나님의 신비로운 그 창조 작품이 있더라. 정말 지구를 보니까 너무나 파란 바다와 그 너무나 아름다운 그 지구를 볼 때, 이야, 정말 하나님의 작품 대단하구나. 하나님은 여기도 계셨고 지구를 만드셨고 우주를 만드신 그걸 볼 때 하나님의 그 놀라운 작품, 하나님은 진짜 살아계시구나. 그렇게 감탄하고 했다는 것이죠.
누가도 똑똑한 과학자였고 의사였고 그리고 모든 것을 알고 있는 대단한 그런 자였는데, 이런 자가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 자기가 예수님을 확실한 믿음이 있으니까 이 누가복음도 쓰게 됐고 사도행전 쓰게 되지 않았겠습니까? 누가, 그는 이방인이었고 정말 유대인으로서는 완전히 개같이 취급받는 소외받은 그런 이방인이었고, 정말 뭔가 외로움에 자기가 무는 엄청난 과학적인 지식과 의학과 많은 것을 알고 있지만, 지식이 있었지만, 그런데 뭔가 허전함이 있었는 것, 그 채워주는 사람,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그는 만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자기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자기의 지식과 모든 걸 동원해서 자기가 다른 사람을 들은 거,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적어야겠구나. 바로 자기가 그렇게 한 것이 자기의 공로가 아닌, 이것은 예수님께서 나에게 주신 능력이고 성령에 대해서, 그 다음에 예수님 사도 바울을 통해서 사도 바울을 변화시킨 예수님, 또 수많은 이방인들을, 수많은 사람들 그리고 변화시킨 그 예수님에 대해서, 성령에 대해서 하게 됐죠. 말씀을 그렇게 자기는 곰곰이 이것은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놀라운 역사적인 굉장히 과업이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하나님의 부끄러움 없이 이 글을 쓴다라고 그렇게 말했죠. 데오빌로 각하는 오늘 이 글을 읽는 모든 사람에게 데오빌로 사람이 되어서, 우리 사도행전에 가면은 데오빌로 각하가 아니라 일반 친구와 같은 데오빌로여라고 그렇게 나오는데, 그것은 뭡니까? 우리 모든 사람에게 친구와 같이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는 우리는 한 형제요, 한 자매요, 한 가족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우리의 더 이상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이 없다는 것이죠. 누구나 가난한 사람, 누구 앞에 예수 앞에 나오는 자는 누구나 다 친구요, 가족이 되어서 하나의 친근하게 친구처럼 그렇게 부는 사람이죠. 데오빌로 각하는 오늘날 여러분이 데오빌로란 친구가 되어서 여러분의 이 누가의 쓴 이 아름다운 이것을 읽어보시고, 정말 이 글을 읽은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러한 확실한 일들이, 이미 배우신 일들을, 여러분 들은 예수님에 대한 스토리 이런 것들을 확실한 사실임을 아시게 되고 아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 썼지만은 그러나 누가의 마음 무엇인가, 이것을 확실하게 들은 말씀을 이렇게 알고 그 다음에 이것을 믿고, 이것을 믿고 나서 깨닫고 믿고 나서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이야기 스토리 얘기가 모든 것이 기적이죠. 그가 처음에서 하는 게 사가랴와 엘리사벳에 나타난 이 뭡니까? 그 사람 나이가 많아서 아기를 낳을 수 없는데도 성령 하나님 나타나게 해서 천사가 나타나서 아기를 가질 것이다. 이건 아브라함이 나타난 기적이 똑같이 나타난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누구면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마리아 가브리엘에 나타나서 아기를 가질 것이다. 이것도 성령으로 잉태되는 거, 이것도 기적이죠. 수많은 기적이 계속 나타나고 있는 거죠. 뒤에 모든 나타나 이 3장 4장에 나타나 보면은 이 누가가 쓴 것은 예수님이 하신 일이 뭡니까? 하신 일이 처음 한 일이 수많은 병자들을 고친 이야기를 그렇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우리에게는 수많은 기적과 이적과 표적이 되는 것이죠. 이것이 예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해서 이적이 단순한, 그분은 단순한 우리의 병 고친 사람을 어떻게 하시나 그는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나타낼 것이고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우리가 우리 모두에게 구원을 주시는 자로 왔다로 그렇게 한 것이요. 그러니까 여러분 모두에게 정말 예수님이 어떻게 다가오십니까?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 12월에 나타나신 예수님, 단순히 우리 행사로서 기쁘다고 주셨네 찬양하고 선물 주고받고 그 다음에 거기에 만찬을 즐기고 즐겁게 떠들다가 12월 끝나고 나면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서 1월 달부터 2026년 1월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고 시작했지만은 그러나 다시 작심삼일로 야, 올해는 정말 예수님 잘 믿어야겠다, 확실하게 믿겠다, 성경을 잘 많이 읽어야겠다, 무슨 기도 생활 많이 해야겠다 작심하지만은 작심삼일로 끝나는 우리 인생들, 연약한 인생들, 위로받아야 할 사람들, 불쌍한 인생들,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위로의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진정한 복을 주는 하나님으로 우리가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본체, 우리의 마음속에 굳게 믿음으로써 우리의 마음속에 정말 예수님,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마다 예수님은 절대 한 사람도 어떤 병자든지 오셔갖고 주님 앞에 예수님 앞에 말했을 때 예수님 한 사람 거절한 사람이 없었죠. 거절한 사람이 없었고 수로보니게 여인 같은 귀신 들린 딸을 가진 사람도 그 사람에 대해서 혹독한 말을 했지만 그러나 그 사람을 시험하기 위해서인 거죠. 시험하기 위해서 모든 자의 그 귀신 들린 귀신을 쫓아내었고 병든 자를 다 고쳐주고 온 사람 한 사람 거절하지 않은 예수님. 여러분도 누구도 우리도 주님 앞에 나아가면은 한 사람도 거절하지 않고 우리가 믿음이 약하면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확신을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 아뢰할 때 예수님은 한 사람도 거절하지 않고 우리에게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 모두 마지막 달 2025년도의 마지막 달 2025년을 주님 마지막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또 2026년 때도 우리가 정말 새로운 희망찬 해지만은 그러나 우리의 인생이 하나하나 정말 저물어 가고 있죠. 예수님이 언제 올지 모르지만은 예수님 앞에 마지막 인생 남은 것도 온전히 주님 앞에 충성되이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성령 충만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주시는 이 누가가 쓴 말씀에 대해서 누가의 그 모습을 본받으며 우리도 누가와 같이 정말 세상에 부러울 것 없이 정말 가졌지만은 그러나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정말 세상의 허전함과 많은 걸 가졌더라도 정말 뭔가 부족하고 허황된 인생에 대해서 우리의 인생을 걸지 말고 정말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주신 귀중한 선물, 예수님이라는 선물을 저희들에게 주셨는데 이 천하보다 더 귀한 우리 한 인생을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에게 오신 그 하나님의 본체 되신 우주 세상적인 것보다 바꿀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저희들에게 선물로 주신 것을 너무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이 감사가 끊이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남은 여생을 온전히 주님 앞에 기쁨으로 주님 앞에 찬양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 주님에게 하늘 향하는 복을 주시고 성령 충만해서 정말 나중에 영생에 이르기까지 우리 모두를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구원받게 하시고 기쁨으로 그곳에 천국에 잇대어 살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모든 말씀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위해 찢기시고 나를 위해 피를 흘리시고 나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